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이 밤만 지나면
어?
어, 음,
아, 마녀님, 내일이 무슨 날이에요?
네.
음, 기다리고 기다리던
응?
음.
에?
마녀 모임에 가는 날이거든.
아, 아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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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어?
이야,
세상에서 가장 욕심 많고 심술 많고 고약한 마녀만이 가질 수 있는.
해골 열쇠.
해골 열쇠!
우와, 그럼 마녀님은 진짜 욕심 많고 심술 많고 고약한 마녀님이시군요.
으아, 자, 예, 예. 우와, 대단하세요!
대단해요.
우와!
그럼 그럼. 뭐야? 응, 아니지. 가만있어 봐. 내 마술 빗자루가 어딨지?
아, 저, 저, 저 마녀님, 마녀님, 저 여기요, 여기 있습니다.
아, 여기 있네.
그래, 먼 길 가려면 이게 꼭 필요하니까 잘 닦아두도록. 알았지?
예, 깔, 깔.
예, 자, 깔, 깔!
깔깔.
네,
자, 난 그러면
네.
예.
준비할 게 많아서 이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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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예, 예. 네.
다녀오세요.
안녕하세요. 이, 우와.
와, 코타이, 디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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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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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예, 자, 야, 호야, 야, 빠, 빠, 야, 받아라! <laughs> 내 겁맛이 어떠냐? 어?
하, 하, 무슨 소리?
어쭈, 야,
하, 자, 내 검을 받아라. 이야, 와, 어, 오, 오, 으이, 이제 봐주지 않겠다.
이야,
허약하겠지. 오, 오, 이거 마녀님 빗자루인데.
으아, 야, 아이고, 야, 이거 우리 어떡하냐 이제.
어, 어, 어떡해, 어떡해. 어, 큰일 났다.
으, 야, 이거 다시 붙여봐, 붙여봐.
아, 무섭지?
어,
어머나 어머나, 이게 뭐야? 누가 이랬어? 어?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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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저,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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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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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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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얘가, 얘가,
예, 음. 아, 야, 야, 이게 이거 뭐야, 얘가.
내일 당장 출발해야 되는데 마술 빗자루가 없으면 어떻게 가란 말이야!
아, 저기, 저, 아, 마녀님, 제게 좋은 방법이 있는데요.
예, 예, 그러니까, 예, 어, 어?
예, 저기,
영자,
자, 영차.
아이, 좋은 생각이란 게 그, 이거였어요. 아우.
아유, 그야 마녀님이 이렇게 무거운지 몰랐지.
왜 이렇게 느려? 더 빨리 빨리.
아, 예, 예, 예.
아이고, 저도 빨리 가고 싶다고요.
아유, 안 움직이냐? 예, 밀어.
아이고, 힘들어.
깔깔 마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안녕해 보여요?
아, 안녕 안 하시군요.
<laughs> 그럼 다음에 봬요.
예.
어? 어머나 어머나, 저거 엄청 빠르네.
그러게요.
<laughs> 우리 또 저거 타자.
네, 좋아요.
그래요,
어, 빨리 가야겠다. 야.
아하, 자, 마녀님 음. 출발합니다.
그래, 어서 어서.
자, 좋아요. 달립니다.
출발.
어떠세요? 자동차 정말 빠르죠?
가가가가가, 빠르긴 엄청 빠르네.
아하하, 이 힘 안 들여도 되고 정말 편하다.
그렇지. 역시 먼 길을 가는 데는 자동차가 최고야.
음. 빨라요 빨라 자동차.
편리해요 편리해 자동차.
가만히 앉아만 있으면 어디든 데려다줘요. 최고예요 최고
자동차. 마술 빗자루도 부러졌는데 이번에 자동차 한 대 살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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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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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 사주시면 안 돼요?
됐거든. 달리자 달려.
알겠습니다. 꼭 잡으세요. 달립니다요. 자, 응, 붕붕.
어, 어머나 깜짝이야. 아이, 갑자기 서면 어떡해. 놀랬잖아.
아이, 저 그게요. 길이 엄청 막혀서요. 어.
어?
어.
뭐야 뭐야, 다들 비켜요.
아유, 참. 앞차가 가야 비키죠.
내 앞에도 차 또 있거든요.
내가 지금 엄청 급하거든요. 나 먼저 갈게요.
아하, 그러지 맙시다. 저 우리도 바쁘다고요.
아우, 대체 차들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마녀 모임에 늦으면 안 되는데.
아, 그렇게 막히는 게 싫으면 기차를 타시든가.
음, 기차?
음.
와, 진짜 빨리 달리네. 시원하게 잘 달린다.
이, 맞아요. 막히지 않으니까 정말 좋죠.
아, 음, 맛있는 거, 음, 아, 맛있는 것도 먹고 <laughs> 정말 좋아요.
오징어 땅콩 도시락 있습니다.
아,
삶은 달걀 호두과자도 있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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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두가, 호두, 호두 과자 맛있겠다.
오징어 땅콩 도시락 있습니다. 삶은 달걀 있어요.
또 먹으려고? 여태 먹고?
음,
야, 그만 먹고 우리 배도 부른데 게임이나 해요.
응? 게임?
네, 자, 잘 보세요.
응?
기차를 타면 삶은 달걀 있지.
기차를 타면 삶은 달걀 있고 사람도 많지.
기차를 타면 삶은 달걀 있고 사람도 많고 어, 짐도 많지.
<laughs> 좋아요. 기차를 타면 삶은 달걀 있고 사람도 많고 짐도 많고 어, 화장실도 있지.
기차를 타면 삶은 달걀 있고 사람도 많고 짐도 많고 화장실도 있고 호두 과자 있지.
기차를 타면 삶은 달걀 있고 사람도 많고 짐도 많고 에, 또 그, 뭐라고?
<laughs> 마녀님 틀리셨어요.
마녀님 벌칙 받으세요.
네네네네네.
엄마나, 나 벌칙 몰라.
에이, 모르셔도 벌칙은 받으셔야지요.
에이, 뭐야. 그럼요.
아이, 싫어 싫어. 마녀가 벌칙 받는 거 봤어?
아이고, 일로 오세요.
아, 일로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쪽으로 좀 엎드리세요, 엎드리세요, 엎드리세요.
자, 자, 이리안 법,
자, 시작. 인디언 밥,
이번 역은 이번 역은 이 열차의 마지막 역인 파도철석 바다역입니다.
이안 법. <laughs> 그러면
승객 여러분께서는 잊으신 물건 없이 안녕히 가시기 바랍니다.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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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마지막 역이라니? 해골성에 가려면 바다를 건너가야 하는데 여기서 멈추면 안 돼. 더 가! 더 가라고!
아하, 이 길이 없는데 어떻게 더 갑니까?
길이 왜 없어요? 기찻길이 저렇게 쭉 없네. 없어. 어, 맞다, 없어.
아, 바다엔 기차가 다닐 수 없어요. 어서 내리세요. 내려요.
아유, 그럼 우린 어떡해요?
내려.
해골성에 가야 되는데.
음, 망했다, 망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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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자,
예, 마녀를 헤치고.
와, 이제 이 바다만 건너면 해골성에 도착하겠지.
어, 나, 나, 에이,
어, 어머나 어머나, 아우 왜 이렇게 배가 흔들리냐?
아, 좀, 좀 그렇네요. 자,
승객 여러분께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배가 뜰 수가 없습니다. 모두 내려주십시오.
에, 뭐, 뭐라고요?
뭐야 뭐야? 그럼 또 못 가는 거야?
아, 아니, 그, 그런 게 어딨어요? 아, 아,
불편을 끼쳐드려 대단히 죄송합니다.
에? 아니 그러면 어떡해요?
아,
우리 지금 빨리 해골성에 가야 된다고요.
아, 빨리 가셔야 되면 비행기를 타는 게 좋겠네요.
에?
에?
비행기요?
비행기?
어,
자, 다음 분 통과하십시오.
신기하다. 어, 마녀님, 마녀님, 여기만 통과하면 비행기를 탈 수 있어요.
오,
그래?
<laughs>
야!
네, 다음 분이요.
아, 이렇게, 어,
자, 이쪽으로 오시죠.
어,
아싸.
네, 네, 이쪽으로 오시죠.
야, 비켜, 비켜, 비켜,
우와,
네, 다음 분.
비켜, 나야.
네, 내려오시고요.
짠!
자, 네, 괜찮습니다. 이쪽으로요.
통과!
다음 분 오세요.
뭐야 뭐야 이게 뭐야?
어?
어, 아, 잠깐 실례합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네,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어,
어, 아니 이게 뭐죠?
아, 이거? <laughs> 이게 말이죠. 욕심 많고 심술 많고 고약한 마녀만이 가질 수 있는 해골 열쇠예요.
<laughs> 죄송합니다만 이건 비행기에 갖고 타실 수가 없습니다.
아니, 이게 있어야 해골성에 들어갈 수 있는데요.
어,
이게 있어야 돼요.
자, 그럼 비행기를 타실 수가 없습니다.
어,
어,
그렇죠. 이게 있으면 비행기를 못 타고 이게 없으면 해골성에 못 들어가냐 뭐냐 뭐냐 뭐가 이렇게 복잡하냐.
아이, 저기, 저 마녀님, 비행기 못 타나 봐요.
아유, 뭐라고? 아이고 망했다 망했어. 아유 아유 아유.
아이고, 저 어떻게 안 돼요?
아이, 참나.
아유, 안 된다니까요.
아,
아, 돌리고 돌,
에이, 야, 잡아봐.
단단히 단단히 돌려.
음, 잘 감고 있나?
어, 네, 마녀님.
아, 아, 네, 마녀님. 에이,
다음 마녀 모임은 십 년 후. 그땐 꼭 기필코 반드시 가리라.
더 단단히 감어.
야, 여기 봐봐.
빨리 빨리 감어!
예,
그.
빨리 빨리 빨리!
예, 예.